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분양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됐습니다. 벌써 백이 동 분양 완료가 됐습니다. 백이 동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어, 인테리어 정말 깔끔하게 고급진 집을 찾아서 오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이제 삼 동, 그리고, 예, 그리고 일 동이 남아 있습니다. 삼 동에 조금 특가 세대가 있습니다. 예, 삼 동에 특가 세대가 있어서 제가 삼 동 특가 세대와 그리고 이제는 복층이 다 나갔거든요. 마지막 한 세대 복층이 남아 있습니다. 일 동의 복층 한 세대 같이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는 삼 동, 하루는 일 동 복층 나눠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제 진입로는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들어오셔서, 어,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아, 눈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어, 이 동만이 필로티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동은 벌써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일 동, 삼 동, 어, 이렇게 <laughs> 나눠서, 어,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되는 공간 중에 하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없고요. 편안하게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차 크게, 차량 이동하실 수 있게끔만 주차해 놓으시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하루는 제가 삼 동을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하루는 제가 일 동 복층, 마지막 복층입니다. 예, 일 동 마지막 복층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조금 특가 세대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일 층 타입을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왜냐면은 일 층에는 테라스 타입이 있고 이 층, 삼 층에는 테라스 타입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 층 영상을 보시면 좋고요. 테라스까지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층, 삼 층으로, 어, 가격 동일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테라스를 가실 분들 아니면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 같이, 어, 구조는 동일하니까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는 일 호 타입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 층 테라스 타입은 당연히 일 층입니다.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좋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층고 굉장히 높고요. 자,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신발장 이렇게 세 칸으로.
그리고 우산꽂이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층고 굉장히 높습니다. 자주 안 신는 신발들도 위쪽으로, 어, 저도 손이 안 닿을 정도로 층고가 굉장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이렇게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린 자녀분들, 연세 드신 분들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매립 선반이 들어가면은 거울이 많이 시공이 되거든요. 어, 거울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거울 하나 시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이렇게 매립 선반들은 거울 시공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양개형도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양쪽으로 다 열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편적으로 한쪽 문만 많이 활용을 하시죠. 블랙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면은 벽지 사용이 아니고요, 필름지 마감입니다. 예, 필름지로 고급지게 마감을 쳤습니다. 벽지보다는 어, 이렇게 필름지가 조금 더 비쌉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방들은 복도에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어, 일 층 거실 앞쪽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굳이 테라스가 필요 없다 그러면은 이 층, 삼 층을 가시면 좋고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일 층 테라스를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실링팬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에어컨 실링팬은 다 아시죠? 저희는 전열 교환기를 추가 설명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추우실 때 창문을 열지 않고 환기를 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아트월도 깔끔하게 타일 쪽으로 마감을 쳤고요. 템바보드 포인트까지 들어갑니다. 아트월 생각보다 큽니다. 예, 아트월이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소파짜리, 예, 필름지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예, 필름지. 어느 현장을 갔는데, 어, 이렇게 홈들이 살짝살짝 있죠. 이런 것들은 벽지가 아니고요, 필름지 마감입니다. 왜냐면은 필름이, 어, 크지가 않아서, 어, 재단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필름지 마감으로 이렇게 홈에 맞춰서, 어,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필름보다 굉장히 고급진 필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파 자리는 이렇게 꾸며주시는 것도 굉장히 이쁜, 이쁜 것 같아요. 어, 소파를 이렇게 양옆으로 가운데 테이블 아니면은 그냥 길게 소파를 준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이렇게 카페트 아니면 뭐 리클라이너 소파 다 활용 가능할 정도로 소파 자리, 거실 자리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도 굉장히 큽니다.
거실 폭이 무려 사 미터 육십이거든요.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시는 데는 사 미터 육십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 예, 친구, 지인분들, 뭐 가족분들, 친, 친척분들 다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사 미터 육십의 거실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입니다. 예, 남향집이고요. 앞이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뻥뻥 뚫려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앞쪽에 식탁 자리도 이렇게 별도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쁜 세라믹 식탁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육 인용 식탁, 원형 테이블 원하는 걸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도 좋고요. 굳이 우리는 식탁 자리가 필요 없다, 그러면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 높이 차이가 있죠. 아일랜드 식탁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탁 등 정말 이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요 장은 좀 블랙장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요게 유리장으로 해서 선반처럼 다 쓰실 수 있게끔 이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요 장도 드립니다. 대신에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식탁은 저희가 챙겨드리지 않습니다. 자, 안쪽으로 삼 구 쿡탑. 자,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나는 인덕션이 싫고 가스레인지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거든요. 편하게 교차로, 어, 인덕션 쓰실 분들은 인덕션, 가스레인지 쓰실 분들은 가스레인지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좀 파노라마 창같이, 어, 가로로 길게 뺐습니다. 당연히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하부장으로 이제 보시면은 비어있는 공간, 식기세척기 들어갑니다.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강파 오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밥솥은 갖고 오셔야죠. 하부장으로 깔끔하게 상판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하부장으로 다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고요. 냉장고도 따로 갖고 오실 필요 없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냉장고도 굳이 갖고 오실 필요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뒤쪽도 상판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디귿자형 굉장히 크게 잘 뺐거든요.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 공간 많습니다. 이쁘게 이렇게 유리장으로도 마감이 들어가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어, 보일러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세탁기 건조기만 넣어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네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준비해 주시고요. 앞쪽에 살짝 공간이 남습니다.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 거의 오 미터나 가까이 되는 굉장히 넓은 거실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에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복도 들어오실 때 입구 쪽에 팬트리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잔짐들 넣어놓으실 때, 어, 이쪽 팬트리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팬트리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복도 쪽에 팬트리 공간, 예, 슬라이딩 도어로 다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복도에 방이 세 개입니다. 예, 복도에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중간방, 작은 방, 그리고 메인 욕실까지 다 복도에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안쪽으로 안방부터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 방마다 에어컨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예, 통으로 넓게 뺐고요. 생각보다 큽니다. 예, 생각보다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 드레스룸 공간. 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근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드레스룸 공간 그냥 자주 입는 옷들 정도만 어느 정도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환기창도 당연히 준비가 돼 있고요. 문으로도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안쪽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네, 방은 통으로, 예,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안쪽 드레스룸이 없어도 작은 안방은 아닙니다. 뭐 따로 내가 붙박이를 조금 해주셔야 되긴 하지만 작은 안방이 아니거든요. 삼천팔백에 삼천팔백에 삼천오백입니다. 이 삼천팔백 사이즈는요, 한쪽 벽면으로, 예, 장이 열두 자가 들어가죠. 편안하게 쓰시고요. 침대, 화장대만 또 여유롭게 준비하셔도 그냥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살짝 준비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넓게 잘 뺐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입니다. 부부 욕실을 샤워 부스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그래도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맞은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 입구 옆쪽 두 번째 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방 사이즈 자녀분들이 생활하는 데는 무난합니다. 어, 이렇게 운동방으로 조금 <laughs> 꾸며놨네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있습니다. 안방하고 드레스룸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예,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드레스룸 공간, 환기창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침대, 어, 침대하고 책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침대 책상, 어, 침대 책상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자, 침대 책상만 갖고 오시고요. 안쪽 드레스룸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사실상 드레스룸이 없어도 작은 방은 아니에요. 예, 작은 방은 아닙니다. 방 사이즈는 네, 이천칠백에 삼천이기 때문에 침대, 책상, 붙박이가 다 들어가는 사이즈지만, 예, 드레스룸이 추가로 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자녀분들은 그냥 침대 책상만 갖고 오세요. 예, 침대 책상만 편하게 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입구 옆쪽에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큰 차이 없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각 방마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동일한 구조로, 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 꾸며져 있으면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옆방은 조금 꾸며놨죠. 자, 안쪽에 드레스룸도 고, 보시면은 어, 여기는 드레스룸이 살짝 작아요. 예, 환기창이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요 세 번, 세 번째 방은 드레스룸이 살짝 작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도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이런 드레스룸 공간 있고 없고도 정말 큽니다. 자녀분들 쓰시는데 무난하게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편안하게 침대, 책상만 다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각 방마다 자녀분들 두 분이 있어도 각 방마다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 사이즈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사이즈 보시면은 삼천에 이천팔백입니다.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어, 자녀분들 누가 큰 방 쓰네, 누가 작은 방 쓰네 싸우지 않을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예, 복도 들어오셔서 예, 거실 진출입하기 전에 메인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예, 해바라기 샤워기. 아, 코너 선반이 없네요. 나중에 코너 무, 무타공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파티션을 이 보시면은 조적을 쌓아서 올렸습니다. 조적 쌓아서 올리고 반 정도만 조적 쌓아 올렸고요. 어, 마지막은 유리로, 예, 유리로 마감을 쳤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는 좀 조적 느낌을 주고 있네요. 그리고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메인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복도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풀옵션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만 갖고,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는 현장이고요. 자, 대망의 테라스죠. 자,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자, 오천만 원짜리 테라스입니다. 기준층 이 층, 삼 층보다는 일 층이 오천만 원이 더 비쌉니다. 왜냐? 테라스를 가져가니까요. 테라스가 오천만 원짜리 테라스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그러면 오천만 원 세이브하고 이 층, 삼 층을 가시면 됩니다. 거실 진출입 남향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보시죠. 오천만 원짜리 테라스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 요게 오천만 원짜리 테라스입니다. 자, 오천만 원짜리 <laughs> 테라스 값어치를 할까요? 자, 바닥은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을 쳤고요. 그리고 예, 보시게 되면은 텃밭을 또 쓰실 수 있게끔 앞쪽은 텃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은 외부로 전기 콘센트와 수도 배관이 따로 빠져 있진 않습니다. 요게 살짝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도 앞, 앞쪽에 텃밭으로 쓰시고요. 그리고 타일 쪽으로 예, 이렇게 테라스 공간, 뭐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좋고요. 캠핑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자녀분들 수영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앞쪽은 절대 농지입니다. 예, 나라에서 관리하는 땅이기 때문에 예, 여기는 뭐 건물이 올라오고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냥 뻥뻥뻥 뻥뻥 뚫려있는 남향 뷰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천만 원을 더 주고 요 테라스를 선택을 하실 건지, 오천만 원을 아끼시고 이 층, 삼 층을 선택을 하실 건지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